2등급 말들의 1200m 경주 서울의 9경주 출발했습니다. 고른 출발 속에 1번 클린업 해피가 근소하게 앞서 나오고 4번 큐피드 미션이 2위로, 바깥쪽 8번 클린업 샤인이 3위로 따라붙는 가운데 한가운데 5번 레이디 켈리와 6번 럭키 법전 등도 여기에 가세합니다. 선두권 옆으로 길게 늘어선 전개 5번 레이디 켈리가 선행을 노립니다. 1번 클린업 해피가 안쪽 자리 맞붙습니다. 1번, 5번 두 마리 앞서 있고 8번 클린업 샤인이 단독 3위로, 4위로는 6번 럭키 법전, 5위로는 안쪽에 4번 큐피드 미션, 11번 매니 챔프가 6위권 달리고 있습니다. 3번 레전드 스톰과 12번 마이호크가 중하위권을 이끕니다. 계속된 선두 1번 클린업 해피입니다. 5번 레이디 켈리가 계속해서 어깨를 나란히 한 가운데 8번 클린업 샤인과 뒷선의 6번 럭키 법전이 3, 4위로 거리차 크게 벌어진 채로 1번 클린업 해피가 단독 선두로 부상하기 시작합니다. 빅투아르 기수 함께하는 1번 클린업 해피가 단독 선두 굳히게 나서 있고 5번 레이디 켈리가 추격하고 안쪽에는 6번 럭키 법전과 바깥쪽에는 3번 레전드 스톰이 뒷심이 돋보입니다. 그러나 1번 클린업 해피 적수가 없습니다. 이마신 이상 벌려내는 1번 클린업 해피 단독 선두에 5번 레이디 켈리를 위협하는 바깥쪽 3번 레전드 스톰입니다. 1번 클린업 해피는 안쪽 자리 선두 굳혔습니다. 바깥쪽 3번 레전드 스톰이 2위까지 1번, 3번, 5번.